안녕하세요. 한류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한류는 K-POP을 시작으로 반격했다란 제목의 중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지만 넷플릭스 K-POP 데몬헌터스는 이번 주도 전세계 영화 부문 2위에 오르며 20주 연속 top2 안에 올라있는 기적을 쓰고 있습니다. APEC 정상회담 이후 중국의 언론들이 한류를 다루는 기사가 늘어나고 있고 그 분석 기사의 방향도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한류를 무조건 폄하하거나 한류와 중국 문화를 비교하며 중국 문화를 억지로 띄우려는 기사가 99%였지만 이제는 가급적 한류를 정확하게 분석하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 재밌는 것은 2006년도에도 중국은 한류가 꺼졌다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기조의 기사를 올렸는데 20년이 지난 지금 또 비슷한 기사가 올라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중국 특유의 억까 부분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잘 분석한 기사입니다. 엄청나게 기사가 깁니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에 이어 세 번째 K-POP 월드 슈퍼스타 그룹 헌트릭스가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영화 K-POP 데몬헌터스에 나오는 가상의 아이돌 그룹입니다. 지난 6월 20일 NETFLIX가 개봉하고 소니가 제작한 영화 K-POP 데몬헌터스가 스트리밍 미디어에 공개돼 NETFLIX 역사상 가장 많이 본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영화로 빠르게 자리매김했습니다. K-팝과 한국 문화, 데몬헌터가 어우러진 애니메이션 영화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문화 폭풍이 되고 있으며 영화의 총괄 음악 프로듀서인 이안 아이젠드조차도 할리우드 리포터의 인터뷰에서 표면적으로 보이는 인기는 실제 인기의 2%에 불과하다 생각한다고 직설적으로 인기를 대변했습니다. 영화 싱글 골든이 빌보드 핫100 싱글 차트 1위를 차지했고 중고거래 사이트 번개장터는 플랫폼을 통해 해외에서 한국 상품을 직접 구매하는 건수가 전년 동기 대비 78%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NETFLIX는 즉각 영화 상품을 출시하고 8월 23, 24일 북미, 영국, 호주, 뉴질랜드에서 오프라인 상영회를 진행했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영어 영화이지만 컨텐츠 디자인부터 제작 과정까지 한국풍이 강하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업계 관계자들은 K-POP 데몬 헌터스를 K-POP 4.0 시대의 시작, 즉 인재 이동에서 현지 크리에이터가 만드는 K-POP 콘텐츠를 K-POP 문화의 K-POP 3.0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K-POP의 융합이 특히 뚜렷해졌습니다. 애플 TV 플러스는 유럽과 미국의 가수들과 한국 밴드를 초청해 글로벌 팝 음악을 K-POP 스타일 음악으로 각색하는 K-POPed라는 음악 경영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하이브와 게펜 레코드가 공동으로 만든 걸그룹 캐츠아이도 올해 어느 정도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국 영화, 한국 드라마가 점차 해외 시장에 희석되고 병합되는 상황에서 K-POP은 현지화된 제작으로 문화적 배경을 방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현지 K-POP 시장도 스스로를 디버깅하고 보다 영적인 사회운동을 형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결국 K-POP은 새로운 시대를 열 수도 있고 한국 영화와 TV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도 있지만 위험과 기회는 여전히 변수로 가득 차 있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를 본 관객들도 한국풍이 가득하다는 같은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영어 영화에서 이렇게 순수한 한국의 풍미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제작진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영화의 스태프의 거의 3분의 2가 한국인과 한국계이며 모두 주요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영화 속에서는 김밥, 남산타워 등 곳곳에서 한국식 아이코닉한 요소를 볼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은 노래쇼부터 틱톡 챌린지까지 현실을 거의 완전히 모방한 한국 대중음악 산업 시스템입니다. 텍스트와 퍼포먼스를 통해 핵심적인 차원에서 자신을 표현하고자 하는 기생충과 달리 K-POP 데몬 헌터스는 문화적 상징의 보급에 더 신경을 쓰고 있으며 이러한 의도 아래 K-POP의 중요성이 부각됩니다. 다만 K-POP을 잘 활용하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세상이 K-POP을 받아들이도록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영화 속 여러 곡의 작곡가인 이재는 이전에 10년의 연습생 경력이 있고 트와이스, 에스파 등 톱 스트림에서도 작품을 만든 적이 있어 편곡과 가사가 전통적인 K-POP 스타일을 띠고 있습니다. 차이점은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이중언어 경험을 통해 문화통합의 창의성을 갖게 되었기 때문에 가사와 곡에 서양팝 음악의 질감이 더 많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제작진의 다양성 외에도 음악의 통합은 K-POP 자체의 예술적 특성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안 아이젠드는 자신의 창작물에서 K-POP의 공간으로 가득 찬 드라마를 발견했습니다. K-POP 노래의 밀도를 생각해보면 각 곡마다 수백 겹의 보컬을 통합하고 사운드 트랙이 매우 밀도가 높고 모든 것이 드라마틱한 긴장감과 에너지로 가득 차 있어 드라마틱한 공간을 완벽하게 채워줍니다. 영화 노래가 실제로 인기를 끌기 위해서는 더 높은 에너지, 더 많은 레이어가 필요한 경우가 많으며 K-POP의 아름다움은 만들 필요가 없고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K-POP은 K-POP 데몬 헌터스에서 K-POP을 컨텐츠의 하이라이트가 아닌 컨텐츠의 배경색으로 만드는 과감한 실험을 펼쳤다고 할 수 있으며 영어 대사와 할리우드 이야기조차도 여전히 K-POP의 예술적 매력을 더럽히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K-POP 유전자를 보존하고 한국 연예계의 제작 체계를 해외로 수출하고 현지 음악 시장에 맞게 적절하게 조정하는 하이브의 주요 K-POP 방법론과 유사합니다. 이를 통해 포화된 시장에서 편리한 성장 경로를 찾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K-POP이 현지 문화에 기생하여 더 강한 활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빌보드에서 2년 만에 캐츠아이의 성공은 이 방법론의 실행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많은 국내 업계 관계자들은 캐츠아이의 성공이 K-POP 산업 체인의 이동을 촉진할 수 있으며 K-POP은 더 이상 지리적 제한에 얽매이지 않고 제작 시스템에 의해 정의되는 더 넓은 문화 범주로 진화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일본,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의 국가에서는 K-POP 요소를 음악 산업에 적극적으로 통합하고 있습니다. 한국 라인업이 없으면 현지화된 자원으로만 K-POP 작품을 만들 수 있고, 한국 음악평론가 김도원은 K-POP은 음악 장르라기보다는 제작 모델입니다. 일본의 아이돌 시스템과 미국의 R&B 음악 제작에서 배운 K-POP 자체는 다른 문화에서 참조와 영감을 받았지만 지금은 상황이 극적으로 반전되었습니다. 코리아타임즈는 애플 TV 플러스가 제작한 버라이어티 K-POP에 대해 한때 미국 팝 음악이 K-POP의 탄생에 영감을 주었고 이제 미국 팝 음악은 K-POP에 의해 재편되고 있다고 논평했습니다. 전통적으로 K-POP에 대한 외적인 인상은 오랫동안 얕은 산업적 슬로건에 갇혀 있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K-POP은 점차 산업화된 대중문화 스타일에서 더 많은 이데올로기에 놓여 한국의 사회운동이자 정신적 표현으로 내면화되고 있습니다. 현상에서 눈에 띄는 변화는 대한민국 시위가 이전의 촛불 시위에서 시위대가 다양한 응원봉을 들고 인기 있는 K-POP 노래를 시위 노래로 각색하는 집단 응원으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이 모든 것은 2016년 박근혜 탄핵 시위에 비롯됐고 당시 탄핵에 반대표했던 김진태 국회의원은 국민 촛불 집회에 맞서 촛불은 촛불일 뿐이고 어차피 바람이 불면 촛불은 꺼지고 국민의 마음은 언제든지 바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꺼지지 않는 응원봉을 꺼냈습니다. 이화여자대 학생들의 항의를 표현하기 위해 K-POP 명곡 다시 만난 세계를 불렀던 것도 이번 탄핵 시위 때였는데 그 가사는 신세계에 대한 동경에 대해 다른 사회적 의미를 지녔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문화적 변화 뒤에는 항상 외부에서 무시해왔던 K-POP의 힘, 즉 문화적 응집력과 보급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팬 응원 문화를 통해 그룹이 고도로 단결하여 슬로건을 표현할 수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K-POP은 종종 세뇌 멜로디를 가지고 있으며 단순하고 직접적인 가사는 빠르게 공유되고 이해되는 문화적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K-POP은 서로 다른 그룹을 효율적으로 연결하고 문화적 가교를 형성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류연구센터 소장이자 서울대학교 미디어학과 교수인 홍석경 교수는 한류는 문화적 사회적 차원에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한류가 정치적으로 매우 영향력이 있으며 모든 사람이 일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한류를 동원할 수 있습니다. 한류가 어떤 곳에서 중요한 사건으로 이어질지 주목해야 하지만 특히 10대들이 정치적으로 매우 무관심한 지금은 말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한류에 대한 관심은 국민의 선택이지 지식인들이 자신의 미학과 취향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종류의 연결성은 서로 다른 문화적 환경에 배치될 때 특정 집단 효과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홍 교수는 미국에서 더 많은 흑인과 라틴계 청소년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기 위해 K-팝을 사용한다고 관찰했습니다. 계급 이슈가 더 중요한 유럽에서는 K-팝과 관련된 중산층 청년 문화의 형성이 더욱 중요합니다. K-팝의 무한 공간은 한국인들에게 자신의 이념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양한 그룹이 각자의 합의에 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즉 K-팝은 집단 social codeword가 되었고 이 codeword의 확산은 막대한 영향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스포티파이에 따르면 2023년 K-팝 스트리밍은 2018년 대비 글로벌 시장에서 362%, 미국에서 182% 증가했습니다. K-팝이 특히 인기 있는 동남아시아에서는 같은 기간 스트리밍이 423% 증가했습니다. 한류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꽃을 피우고 있는데 이는 1998년 김대중 대통령의 연설에서 언급된 문화국가 건설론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문화산업의 가치를 높이는 것은 거의 모든 대통령이 분명히 표현하는 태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문화국가 건설 전략이 다시 한번 중요한 위치에 놓였습니다. 취임식에서 그는 문화예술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문화강국이 되고 글로벌 콘텐츠 표준을 다시 쓰고 세계 5대 소프트파워 국가 중 하나로 선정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야심찬 목표 뒤에는 한국 콘텐츠 산업의 급속한 발전이 있습니다. 한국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한국의 콘텐츠 산업 수출은 2005년 13억 1천만 달러에서 2023년 133억 4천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한편 같은 기간 콘텐츠 수입은 29억 9천만 달러에서 8억 9,300만 달러로 급감해 한국이 문화 콘텐츠 수입국에서 주요 수출국으로 변모했습니다. K-콘텐츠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 뮤지컬 어쩌다 해피엔딩은 최우수 뮤지컬상을 포함해 토니상 6개를 수상했습니다. 한국 애니메이션 나 혼자만 레벨업은 크런치롤 애니메이션 어워드 2025에서 올해의 최우수 애니메이션상을 포함해 9개 상을 수상했습니다. 한류는 영화, TV 시리즈, K-팝, 문학에 이르기까지 점차 세계 무대에서 자리를 잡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화 및 TV 산업은 NETFLIX, 디즈니 플러스 등 스트리밍 거물에 삼켜져 여전히 비극적인 교훈이며 이 때문에 한국은 K-POP의 만족스러운 성적에 대해 더욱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 운명에 맞서 싸우기 위해 한국도 NETFLIX에 승리하는 현지화 전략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송진 한국문화진흥원 산업정책연구센터 소장은 유저 도달 범위를 높이기 위해서는 현지 창작자의 공동 제작이 중요하며 한국 콘텐츠는 Made in Korea에서 Made with Korea로 감각을 가져야 한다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 아래 K-POP은 산업 시스템의 전반적인 침투를 수행하고 글로벌 K-POP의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현재의 4.0 단계를 열었습니다. K-POP의 이러한 세계화 운동에 삼켜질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문화 뒤에 숨은 병폐가 확장됨에 따라 더 심각해지는지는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K-POP의 부상대에는 업계의 압박적인 발전이 있으며 포이즌 아이즈는 이전 가사에서 이러한 화려함을 유지하기 위해 한국 연예계가 바비를 양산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고 언급한 바도 있습니다. 이런 산업 흐름 제조 우상은 국제적인 슈퍼스타가 될 확률이 어느 정도 있지만 그 뒤에 있는 피와 눈물 공장의 잔혹한 착취는 과대한 외모 요구, 과다한 노동시간 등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공급 확보를 위해 미성년자 관리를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연초 마이너 탤런트쇼 언더 15 런칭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프로그램 담당자 서혜진은 방송 전 시청자가 직접 선발한 K-POP 산업을 이끌 수 있는 멤버를 선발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 비난을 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의 목표는 미성년자 블랙핑크를 만드는 것입니다. 한국의 문화평론가 김형식 씨는 K-POP 산업이 글로벌 영향력을 유지하려면 미성년자 대우 방식에 대한 엄격한 통제가 필요하다며 한국은 연예산업 전략의 일환으로 미성년자를 체계적으로 교육시키는 유일한 국가이며 이러한 관행이 계속된다면 기본적인 인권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궁극적으로 K-POP의 브랜드 가치가 제한됩니다. 청소년 중심의 K-POP 장르는 불공정한 시스템 위에 세워져 있어 향후 전 세계적인 보이콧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외부 세계에서는 K-POP 데몬헌터스를 압도적으로 칭찬하고 있지만 한국 내부의 감정은 더 모순적이며 자랑스럽기도 하고 의문스럽기도 합니다. 코리아 타임즈는 업계의 비하인드 진실을 아는 사람들에게 이 영화는 현실을 흥미롭게 재구성한 영화이며 물론 업계에 대한 비판은 충분히 깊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한국의 입장에서 볼 때 문화 전략은 유럽과 미국 문화의 침식에 저항하기 위해 급상승하는 추세를 보장해야 합니다. 결국 가혹한 현실이 다가오고 있으며 엠페어 애널리스틱의 보고서에 따르면 2023년부터 2025년 상반기까지 한국 콘텐츠 주문이 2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카니발을 만드는 것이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카니발 뒤의 혼란을 정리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중국 기사이지만 우리가 생각할 요소가 곳곳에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것은 한국 시민이 민주주의를 위해 응원봉을 들었던 시위 문화를 중국 언론에서 소개하는 것은 최초일 것입니다. 솔직히 독재국가인 중국의 시민들이 민주주의를 위해 저항하는 모습을 기사에 쓴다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한류를 폄하만 하던 중국 언론의 기조가 서서히 바뀌고 있음을 이 기사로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국 기자에게 돌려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카니발을 만들지도 못한 나라에서 남의 나라의 카니발을 논할 자격은 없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